안녕하세요. 자, 우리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삼백이십 쪽. 자, 우리 지난주에 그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려야 한다라는 토론문에 대해서 학습을 했는데 이 삼백이십 쪽에 있는 학습 활동을 통해 이 토론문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려야 한다를 읽고 토론의 쟁점에 따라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주장과 근거를 정리해 보자. 자, 여기서 쟁점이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쟁점이 무엇인지 한번 왼쪽을 통해 확인해 봅시다. 쟁점이란 토론에서 찬반 양측이 각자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에서 서로 치열하게 맞대결하는 세부 주장이다. 논제와 관련하여 필수, 음, 반드시 짚어야 할 쟁점을 무슨 쟁점이라고 한다? 네, 필수 쟁점이라고 한다. 어, 이거 여러분 어저께 그 수행평가 그 선생, 선생님께서 개요서 설명하시면서도 그 쟁점 세 가지를 정하라 라고 하면서 그 쟁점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자, 첫 번째 우리가 토론에서 반드시 음, 짚고 넘어야 할 어, 쟁점은 문제의 심각성입니다. 어, 이 문제의 심각성이라는 거는 이, 이거를 해결하지 않으면 지금 이 문제가 되게 심각하다라고 하는 건데 찬성 측에서는 이 문제가 어, 굉장히 심각하다. 반드시 지금 어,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겠고 반대 측에서는 어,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 음, 그렇게 어, 심각하지 않, 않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 두 번째 쟁점은 문제 해결의 가능성입니다. 어, 문제 해결 가능성이라는 거는 우리가 제시한 문제를 통해 이러한, 이러한 해결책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게 찬성 측이고 반대 측은 어, 너희가 제시한 그런 해결책을 내놓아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 세 번째 쟁점은 효과 및 개선 이익입니다. 어, 찬성 측에서는 이러한 우리가 제시한 어떤 어, 정책을 통해 어떤 효과와 개선 이익을 볼 수 있다고 어, 반대 측은 별다른 이익을 볼 수 없다. 별다른 효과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 그럼 이런 세부적인 주장과 근거를 음, 우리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문제의 심각성은 뭐냐면 지금 가공음료를 통한 당 섭취가 건강을 위협하는가라는 쟁점이에요. 자, 그럼 찬성 측에서는 가공음료를 통한 과도한 당 섭취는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겠고요. 자, 반대 측에서는 어떻게 주장할 수 있을까요? 가공음료를 통한 당 섭취가 건강을 가공음료를 통한 당 섭취가 뭐 건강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하지 않다. 건강을 위협할 정도로 심각하지 않다. 어, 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 그러면 찬성 측의 근거부터 봅시다. 자, 가공음료를 통한 당 섭취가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라는 첫 번째 근거로는 뭘 들어줬어요? 네, 비만율이 계속 증가하는 그래프를 제시하면서 주요 원인이 과도한 당 섭취다라고 주장하고 있었죠. 그래서 비만율 증가 그래프를 제시해주면서 어, 주요 원인이 무엇이다? 당 섭취에 있다 라고 어, 증거를 줬고요. 자, 여러분 아마 교과서 선생님이랑은 프린트 했었는데 음, 자, 앞쪽에 보면 요런, 어, 요런 그래프를 제시해 줬었어요. 그러면서 점점 어, 비만율이 증기, 증가해 가면서 어, 이 원인이 바로 당을 섭취하고 있기 때문이다. 요런 근거를 들어줬고요. 자, 두 번째 근거는 뭐 들었어요? 어, 많은 사람들이 당, 당이 많이 들어있는 것을 모르고 가공 음료를 즐겨 마신다는 거예요. 어, 많은 다수의 사람들이, 다수의 사람들이 어, 당 섭취의 양을 모르고 당 섭취? 당 섭취? 어, 당의, 당의 함량? 응. 당의 함량을 잘 모르고 가공 음료를 섭취한다. 음, 그래서 이때 예시를 들어줬었죠. 뭐 어떤 예시였어요? 요구르트 한 개, 요구르트 병 한 개에 들어있는 어, 요구르트 병 한 개에 각설탕 일곱 개. 어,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 어, 요구르트 한 번에 쫙 마시는데 거기에 어, 각설탕 일곱 개 들어있다. 그 정도로 사람들이 잘 모르고 가공음료 설치, 섭취하고 있다. 이런 문제 제기를 통해 어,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요. 자, 그 다음 반대 측의 주장은 어, 가공음료를 통한 당 섭취가 이렇게 심각하지 않다라고 했는데 첫 번째 근거로는 여러분 당도 당이 꼭 해로운 것만은 아니잖아요. 그쵸? 당도 인체에 꼭 필요한 에너지원이다. 꼭 필요한 에너지원 중에 하나로서 어, 권장량 섭취는 권장량을 섭취하는 거는 해롭지 않다는 거야. 권장량 섭취는 해롭지 않다. 어, 당도 이제 어, 굉장히 우리 마음에 인체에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권장량 정도 먹는 건 해롭지 않는 거고, 그다음 두 번째 문제는 이 지금 비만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뭐예요? 음주, 흡연이다. 음주, 흡연이 비만보다 심각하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찬성 측은 어, 이러한 문제, 어, 당 섭취가 건강을 위협하는 데에 굉장히 심각하다. 반대 측은 어, 그 정도로 심각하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수행평가를 통해 말하기 주제를 정하실 때도 이렇게 이 문제의 심각성에 대해서 제기를 하시고 여러분이 주장한 정한, 정한 입장, 찬성을 정했으면 찬성, 반대를 정했으면 반대, 이렇게 주장, 어, 쟁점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해결의 가능성은, 자, 이 지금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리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고당류 가-, 가격에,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리면, 올리면 우리가 결국 어떻게 할 수 있다? 당 섭취를 줄일 수 있는가? 이게 바로 두 번째 쟁점이 되겠죠. 어, 자, 그렇다면 찬성 측에서는 이 가격을 올리면 당 섭취를 어떻게 해요? 줄일 수 있다. 그렇죠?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리면 당 섭취를 줄일 수 있다 라고 주장을 하겠고, 자, 반면에 반대 측에서는 가격을 올려도 당 섭취를 줄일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 일단 첫 번째 이 찬성 측의 근거는 음, 첫 번째, 이 가격이 오르게 되면 소비가 어떻게 된다? 소비가 억제된다. 음, 가격을 올리게 되면 값이 비싸지니까 소비가 억제돼서 소비가 억제된 만큼 당 섭취를 줄이, 줄일 수 있다라고 주-, 근거를 들고 있고, 자, 두 번째는 이제 여러 그 선진국들의 예시, 뭐 프랑스 등과 같은 어떤 선진국에서 유사한 정책을 도입해서 효과를 거두었다. 음, 다른 국가에서, 다른 국가에서 유사한 정책으로, 정책으로 효과를 거둠. 우리 교과서에서는 뭐 프랑스, 멕시코 같은 나라에서 어, 탄산음료 가격을 올리자 판매량이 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 뭐 이런 그 자료를 가지고 어, 얘기를 하-, 했고요. 자, 반면 반대 측에서는 어, 이 성공한 사례가 아니라 실패한 사례를 가져왔어요. 유사한 그 정책을, 유사한 정책을 다른 나라에서 시도했으나 실패한 사례.
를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어, 미국이랑 덴마크 같은 경우에는 어, 무산이 됐다, 어, 실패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또 자, 여기 앞에 앞부분에 있어요, 여러분. 어디냐면 음, 자, 보시면 어, 지금 찬성 측에서는 프랑스와 멕시코의 예시를 들면서 뭔가 줄어들었다, 이런 근거를 대고 있지만 어, 반대 측에서는 이 프랑스와 멕시코의 경우를 다시 언급하면서 어, 첫 해에는 줄었지만 나중에 익숙해진 후에는 판매 억제 효과가 별로 없어졌다, 약해졌다라고 하고 있고, 멕시코도 너네 성, 성공했다라고 했지, 근데 첫 해에는 그렇, 그렇게 됐지만 다음 해에는 다시 증가했어 라고 이제 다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그 찬성 바, 반대 측 찬성 측에서 성공한 사례에 대해서 다시 그 사례를 언급하면서 어, 이 정책의 도입이 어, 별로 의미가 없었다, 실패했다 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 두 번째는 두 번째 근거는 일단 형성된 식습관이 쉽게 변한다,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쉽게 변하지 않는다. 그쵸. 우리가 어, 삼겹살을 좋아, 예시로 삼겹살을 들었죠. 삼겹살을 좋아하는데 삼겹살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원래 좋아했던 삼겹살을 뭐 아예 끊는다거나 먹지 않는다거나 그러진 않는다. 어, 그래서 결국에는 어, 일단 고당류 음료를 섭취하고 있는 식습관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게 반대측의 주장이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쟁점을 보시면, 자, 효과 및 개선 이익은 어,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렸을 때 국민에게 정말 과연 이익이 있는가에 대한 문제겠죠. 세 번째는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리면 정말 국민에게 이익이 되는가에 대한 쟁점이겠죠. 자, 그럼 찬성 측에서는 이러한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리면 이익이 된다. 오케이, 된다. 어, 찬, 반대 측에는 어, 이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 찬성 측에서는 고당류 음료 가격을 올리면 두 가지 이익이 있다고 했었어요. 뭐였, 뭐였을까요? 네, 고당류 음료 가격을 올리면 가격을 올리면 또 선생님 좀 생각을 할게요. 가격을 올리면 어, 국민 건강이 증진되고 그 다음에 어, 국가의 경제적 손실을 줄일 수 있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자, 반면 반대 측에서는 가격을 올린다고 해도 별다른 이익이 없다. 이득이 없다. 없다라고 주장을 하겠죠. 자, 그래서 어, 찬성 측이 주장하는 거에 대한 근거는 이 당 소비를 억제하면 비만이 줄어들고 비만에 대한 사회경제적 비만, 그 비용이 줄어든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어요. 어, 여기서 앞에를 보시면 어, 굉장히 이제 그 우리나라의 비만율 학생들이 점점 증가하고 있다 이런 그래프를 하면서 어, 이런 것들을 통해 어, 자, 앞에 여기가 아니라 네, 그렇죠. 잠시만요. 네, 그렇죠. 음, 그러면서 어, 증가하고 있으면서 이러한 이제 여러분 비만, 비만 환자가 많아지면 어, 국가의 그 예산이 경제적 비만을 치료하기 위한 또 비만으로 인해 다른 질병이 생길 수 있고 이러한 질병을 치료하기 위한 국가의 어, 경제적 비용이 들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어, 좀 가, 간소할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고요. 네, 그래서 근거는
오 교시 시작 오 분 전입니다.
네,
수업 장소로 이동하여 수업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당 소비를 억제하면 이제 비만이 감소하고 감소하고 이로 인한 이로 인한 음, 사회 경제적인 비용이 줄어들게 된다. 이런 근거를 또 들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이러한 이제 그 음료 가격을 올리면 고당류 가격에 그, 가, 그 음료의 가격을 올려서 그 세금을 거둔 것을 통해 국민 건강을 위한 정책의 예산으로 쓸 수 있다. 어, 세금을 통해 이 고당류 음료의 고당류 음료를 가격을 올려서 얻은 세금을 통해 뭔가 다른 곳, 뭐 국민 건강을 위한 건강을 위한 음, 정책으로 쓰일 수 있다. 그 펜이 예산으로 쓸 수 있다. 음. 어, 그래서 국민 건강을 위한 정책의 예산으로 쓸 수 있다라고 근거를 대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반대 측의 근거는 어, 이러한 그 고당류 음료의 가격을 올리면 사람들은 당보다 더 성, 새로운 해로운 성분의 소비가 증가될 수 있다라고, 뭔가 대체품을 찾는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가격을 올리면 당보다 더 해로운 성분의 소비가 증가할 수 있다. 이거로 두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이러한 고당류 음료의 그 가격을 올려서 얻은 세금이 국민 건강을 위해 쓰일지 확신할 수 없다. 그렇죠? 국민 건강 세금이 이러한 세금이 국민 건강을 위해 쓰일지 확신할 수 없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쟁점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 이 토론 지문에 대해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어, 두 번째 페이지 가볼게요. 삼백이십일 페이지에 보시면 자, 이 토론의 논제 유형을 파악하고 이와 같은 논제로 토론할 때 찬반 양측의 역할을 정리해 보자. 자, 이 토론의 논제의 성격을 보시면 어, 고당류 이 토론의 논제는 과도한 당, 당, 섭, 당 섭취라는 문제에 대한 무엇을 논의하는 무엇에 해당한다. 이 지금 문제가 뭐냐면 과도한 당 섭취라는 문제잖아요. 그렇죠? 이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논의하고 있고요. 자, 논제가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었어요. 여러분, 선생님이 그 토론의 개념 설명할 때 했었는데 논제는 크게 사실 논제, 가치 논제, 정책 논제가 있습니다. 사실 논제는 객관적인 근거를 통한 논리적인 사실 입증이 필요한 논제고요. 가치 논제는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와 같은 가치 판단, 그다음에 정책 논제는 해결 방안이나 구체적 실행 방안을 논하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거 어떤 유형이에요? 저 해결 방안, 문제, 방안 이런 것들에 대해 논의하고 있는 무슨 논제? 정책 논제에 해당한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논제의 유형을 고려할 때 이 토론에서 찬반 양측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적어보자. 어, 찬성 측에서는 이제 이 지금 어떤 역할을 하는 거예요? 찬성 측은 현 상태의 변화를 주장하는 측이에요. 그쵸? 그리고 변화. 찬성 측은 변화, 개혁을 유도하는 진보라고 볼 수 있고, 반대쪽은 현상을 유지하는 거, 유지하자. 그죠? 유지하자는 거죠. 자, 그래서 찬성 측은 변화 개혁이기 때문에 이 고당류 음료를 섭취했을 때에 어, 이 문제가 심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제시한 문제로 이런 문제 해결이 가능하고, 또 이러한 문제 해결을 통해 효과와 개선이 있다라는 걸 입증할 수 있는 논증이 필요하죠. 그쵸? 어, 그래서 아까 여러분 쟁점에 있던 내용을 어, 그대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논제에 대해서, 논제에 대해 어, 필수 쟁점을 음, 잠시만요. 필수 쟁점을 중심으로 논증을 구성한다. 구성하면 되겠죠. 논증이라는 거는 이제 굉장히 논리적인, 어, 논리적인 증명이기 때문에 근거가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첫 시간에 자, 이 필수 쟁점을 중심으로 찬성 측은 이 논증을 구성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죠? 음, 이, 이 지금 논제에 대해서 문제가 심각하다. 문제가 심각하고 그 다음에 그 문제의 해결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그것이 이득과 효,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논증, 필수 쟁점을 중심으로 논증을 구성하면 되겠고요. 자, 반대 측은 반대로 지금 현상을 유지해야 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찬성 측이 이제 제기한 이러이러한 효과가 있고 지금 문제 심각하고 뭐 이런 주장에 대해서 반증할 수 있는 논증을 구성해야 됐죠. 그렇죠? 현상 유지를 위해 반증, 이 찬성, 찬성 측의 의견을 찬성 측의 찬성 측 주장을 반증할 수 있는 논증 구성한다. 음, 그래서 어, 너희가 문제 심각하다고 했지? 어, 우리 생각했을 땐 별로 심각하지 않아. 두 번째, 너희가 그거 문제 해결할 수 있다고 했지? 별로 효과 없어. 이득과 효과, 효과가 있다고 했지? 음, 별로 효과도 없을 거야. 이렇게 이제 반대 측에서는 반증할 수 있는 논증을 구성해야겠죠. 어, 그래서 우리가 차, 선생님이랑 첫 시간에 수업했을 때 각각 그 증명의 부담이 있다고 했죠. 그렇죠? 찬성 측도 어, 뭔가 그 찬성 측의 음, 입증의 부담이 있고, 그죠? 반대 측도 반증의 부담이 있고, 증명의 부담이 있고, 그래서 각, 그래서 찬성 측도 증명의 부담, 반대 측도 반증의 부담, 이런 것들이 각각 있겠죠. 자, 삼 번. 이 토론에서 각 토론자가 입론을 할 때 논증을 어떻게 구성하였는지 살펴보자. 자, 논증에 대해서 먼저 보시면, 자, 왼쪽에 논증이라 해서 주장, 근거, 이유. 그쵸? 자, 주장은 여러분 토론자가 내세우고자 하는 명제, 주장이고요. 근거는 이 주장을 지지할 수 있는 구체적인 자료를 의미합니다. 어, 사례, 통계 수치, 전문가의 견해. 이유는 근거를 바탕으로 주장을 가능하게 해주는 요인. 그래서 선생님이 여러분한테 그 수업할 때 중요시했던 거 이 근거라고 했죠. 그래서 보통 주장과 이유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이유를 뒷받침해줄 수 있는, 이 근거를 지지해줄 수, 근, 어, 주장을 지지해줄 수 있는 어떤, 어, 신뢰, 신뢰될 만한 자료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자, 그래서 음, 찬성 측의 입론을 보시면 국내 고도 비만율 추이의 어떤 통계 수치 자료라든지, 그 다음에 가공음료의 당 함유량, 이런 것들을 구체적인 자료로 제시해서 이러한 당 섭취를 통해 이 당 섭취가 비만의 원인이 된, 된다라는 것을 어, 논증하고 있었죠. 어, 찬성일의 입론에서는.
자, 반대 일의 입론에서는 어, 이 당이라는 것도 우리 몸에 중요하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어, 이 가격이 오르게 되면 소비자의 부담이 커짐으로 부당하다라는 것을 논증했죠. 그래서 어, 반대 일에서는 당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주 에너지원으로 쓰일 수 있는 영양소다 라고 반증 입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에 대해서 비싼 값을 치르고 먹으면 이를 섭취하는데 비싼 값을 치르는 것은 부당하다 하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찬성 이의 입론에서는 어, 그 고도비만의 경제적 총비용의 통계 수치 자료를 제시해서 어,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고 비만율이 감소할 경우 국가의 경제적 손실을 줄일 수 있다라고 했는데요. 음, 여러분 한번 다시 앞에 볼까요? 찬성 이의 입론. 음, 보시면 어, 고도비만에 들어가는 사회경제적 총비용, 그쵸? 어, 점점 이 총비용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 사 년간 일 점 오 배 증가했다. 자, 그럼으로써 어, 소비를 억제, 이 당, 각 당, 고당류 음료의 소비를 억제하면 국민 건강 증진시킬 수 있고 국가의 경제적 손실을 줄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래서 찬성이의 입론 정리해보면, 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발표한 어, 고도비만에 들어가는 고도비만의 사회 경제적 총 비용 통계 자료 제시. 음. 어, 그래서 어, 이러, 이러한 그 사회 경제적 비용을 제시하면서 어, 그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고, 그쵸? 그만큼 우리 사회에서 이 고도비만 비만 문제가 굉장히 심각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음, 비만율이 감소하면 그만큼 국가가 더 손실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심각성을 알리고 어, 비만율이 감소하면 비만율이 감소하면 경제적인 손실도 줄일 수 있다 라고 입론을 펼치고 있었고요. 자, 이에 대해서 반대측 입론은 어, 지금 니네 비만 문제 사회적으로 되게 중요하고 되게 문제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봤을 때 비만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뭐야? 음주 흡연 같은 거겠죠. 그죠? 그래서 그 반대측에서는 음, 이런 그래프를 제시했었죠. 그죠? 음주, 흡연, 비만의 사회경제적 총비용 추이. 그래서 음주가 음주, 이 파란 색깔 부분, 음주 비분이 지금 비만에 해당하는 부분보다 더 되게 크다. 이게 더 심각한 문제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반대 이의 입론은 음주, 흡연이 비만보다 더 심각한 문제이다 라고 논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어, 우리 여- 어, 그 토론문에 대해서 여러분 같이 학습 활동으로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토론에 나온 이제 이러한 쟁점과 또 찬성 측 반대 측의 이런 의견을 다 보니까 어때요? 우리가 이 토론문을 봄으로써 좀 더 이 논제에 대해 잘 이해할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여러분, 수행평가는 토론은 아니지만 어, 설득적 말하기 수행평가인데요. 이 설득적 말하기 수행평가 준비하실 때 여러분의 그런 조사, 찬성 측, 반대 측 열심히 잘 조사해 보시고, 그래서 여러분의 입장을 정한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친구들한테 잘 설득 전략을 사용해서 어떻게 말하면 좋을까 좀 고민을 잘 해보시고, 네, 수행평가 준비하는 데에도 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